평가니까 돼지 <laughs> 누린내가 많이 나고.
개그 떠들려. 씨발, 이년.
아니, 저 냉장고 사실 돼지 누린내가 너무 났고요. 그리고 저는 돼지고기 김치찌개를 할 때는 <laughs>
씨발, 야, 이게, 야, 이 씨발. 야, 이게, 야, 야, 이 개같은 야, 이 개같은 야, 이 씨발, 야, 이
맛평가를 아, 와이라노 진짜 맛평가라며. 언니야, 아니 근데 그 영상, 근데 일단 김치찌개 할 때는 저는 돼지고기에다가 밑간을 사실 소금 후추하고 맛술 정도나 소주 아니면은 그런 거를 누린내를 잡아주는데 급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몰라도 그냥 김치도 대충 안 볶고 김치찌개는 기름에 살짝 볶아서 그 진한 육수가 나와야 되는데 정말 그냥 물에다가 김치 띄워서 고기
야, 이 야, 이, 야, 이, 야, 이 씨발.
그리고 차는 차는
진짜 그런 맛이었나? 진짜 그런 맛이었나?
언니는 맛있었대.
진짜 맛있는데.
일단
산토끼 맛이 나더라. 산토끼.
<laughs> 김치찌개에서 산토끼. <laughs> 아니 왜 그래?
야, 이 야, 이 씨발.
산토끼가 원래 소고기 맛이니까.
아니 그랬는데 제가 평가해드릴게요. 그랬는데 저는 사실 먹는 순간 또 입장이 틀리잖아요. 저는 가게 종업원이고 막내인데다가 사장이 7시 반부터 나와서.